하나님 이 세대인데 예수님이 아빠 아버지라는 거야. 아빠 아버지. 여러분, 아빠라고 부르지도 못하는 하나님한테 여러분이 뭘 구할 수 있겠어? 여러분, 뭘 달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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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말에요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. 아빠라는 거에는요 굉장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. 그 탕자가 죄를 졌어요. 그리고 이제 뭐로 가랬어요? 종으로 갔지. 그건 뭐예요? 주님 뭐 이런 거잖아요. 근데 하나님 그 아버지가 뭐라 그랬어요? 죽었다 살아난 아들이라고 그랬잖아요. 만약에요 아버지가 주인으로 돌아가면요 우리는요 그 평생 죄책감에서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. 아버지를 하면서도 친밀감을 평생 느낄 수가 없어요. 근데 하나님 아빠가 그 아들을 타락하고 범죄하고 그지가 된 아들을 안아주시고 옷을 입혀주시고 목욕시켜주시고 반지를 끼시면서 뭐라 그랬냐면 내 아들이라고 그랬어요. 내 아들이라고 그랬어요. 아들의 신분을 회복해줬단 말이야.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뭐 착해서 금식 많이 해서 뭐 바리새인들 많이 떠나 토세가 안 해갖고 뭐 성경 필사를 많이 해서 감히 우리가 뭐 영빨이 대단하니까 여러분이 기도를 해준다. 우리 목사님 뭐 대단한 영권을 가지시니까 우리가 그분한테 중보기도를 못한다. 아니에요. 아빠면 누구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있잖아요. 여러분의 이름이 거룩해서 그분의 능력이 대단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어떤 작은 아이가 불러도 어떤 믿음이 연약한 자매가 아버지를 부르셔도 어떤 나약함을 가지고 있는 소녀가 아빠를 불러도 그 아빠의 능력이 있어요. 그 아빠의 힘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떻게 보면은 짝인데 얍복강의 독대의 능력을 너무 강조를 하다 보니까 그건 영적 전쟁의 기도의 영역이거든요. 그 영역을 강조를 하니까 무슨 뭐 야곱처럼 뭐 밤새도록 철회하고 하나님을 야성으로 만나는 뭐 브니엘 하나님 뭐 이게 너무 강하잖아요. 근데 사실은 대단한 사람이 기도를 한다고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. 아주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세요. 왜 듣냐면, 여러분 봐봐요.
여러분이 한 40, 50쯤 살아갖고 뭐 아빠 용돈도 주고 뭐 부유로도 놔주고 텔레비도 놔주고 여러분이 막 수준이 인격이 아주 훌륭한 한 50쯤 먹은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대화됩니까? 아니잖아요. 대화는요, 가난 아기도 대화가 되고 2살 먹은 애도 대화가 되고 지심으로 서 있지 못한 애기도 대화가 돼요. 제가 처음에 초등학교에 데리고 우리 딸을 데리고 갔는데 한 2살 땐가 갔는데 못 서더라고. 뭘 짚어야 서. 처음 아장아장 걷는데 그때부터 뭐요, 아버지와 딸인 거예요. 그때 뭐 한 40일쯤 금식해서 여러분 성처럼 뭐 성경을 뭐 일독을 필사해서 아빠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주는 거 아니에요. 그럼 꼬마 애기가 아빠 그래도요 하나님 들어요. <laughs> 하나님 들어. 그 아빠가 아빠 나 우유 먹고 싶어요. 그래요. 우리 애기가 이제 이유식 끝날 그 무렵인데 그때는 뭐 세븐, 뭐 GS 그런 뭐 그런 편의점이 거의 없었던 시기인데 제가 동네를 새벽 2시에 일어나갖고 온 동네를 돌아다녀가지고 한 군데 불 켜진 데 가서 우유를 사왔어요. 그럼 뭐요? 걔가 뭐 3일 금식해갖고 성경 필사 몇 시간, 한 2시간 좀 해가지고 뭐 기도를 막 여러분처럼 막 몇 시간씩 밤 기도를 해서 이루어졌습니까? 아니요. 그냥 아빠라니까. 그 애기의 아빠인 거야. 여러분이 자녀의 신분이 회복이 돼야 돼.
아멘.
그러면 뭐야? 아빠라는 그 아버지라는 관계가 되면은 그 아빠는 들으시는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 아빠의 권위와 능력이 있어. 근데 뭐 요한은 목자고